지금 여러분들 이 코어만 나와도 승률이 팔십 퍼센트더라고 세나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코어만 나와도 승률 팔십 퍼센트인 템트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간 다음에 인피 가고 고연포 가는 템트리인데 미친 템트리입니다 여러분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빗나가지 않아.
아 잠깐만, 너무 빠른데?
들어.
아 유치아 쓰지 말걸 그랬다 그지?
결속되리라.
베인이었으면 유치아 쓸만 했는데 평큐평 하면서 따라가면 되니까. 아 너무 베인같이 했다? 인정?
내 총 근처에들 있으라고.
세나도 나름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더라. 세나도 나쁘지 않아. 탑세나 신선하잖아.
아직도 악몽이 기억나.
옛날에 또 조-, 도와주셨던 형님들은 쉽게 못 잊어.
이 총은 내 의지로 쏘는 거야. 인 줄 알았지.
씨에스 차이 어마무시하게 납니다잉.
하지만 난 변했을 뿐이야.
지금 신템이 요 템이 진짜 좋은 것 같고, 윤탈?
어둠이 닫힌 이들이야.
이 세나도 스택이 쌓이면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진짜 좋습니다.
차라리 죽길 바라게 될 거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거는 살기 좀 빡세고 플래시까지 써버렸네요. 잼민이들이 무슨 내 유튜브를 켜놓고자. 나는 솔직히 잼민이 팬 없어. 약간 이십 대 중반에서 삼십 대 초반 팬이 많아.
생명이 내 저주라면
아비
난 모두를 구할 거야. 산, 죽은 자,
설마 또 오나? 왠지 오는 무빙인데?
그 괴물, 내 비명을 고대하고 있어.
무빙 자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위에 있었지?
인생은 참 즐거워. 두 번째 여름이야. 나의 스승들과 그들의 가르침을 아직도 기억해.
프리징 할 거야? 어, 그러면 안 가지 나는.
카테우!
적을 처
나왔고 나왔고. 아, 근데 게임 자체는 좀 질 것 같긴 한데 어, 게임이 좀 다 어려워 보이긴 해요 지금.
내가 구한 이들의 눈동자에서 나 자신이 보여.
아, 또 와? 아,
원판을 벗어나는 지금 날
진짜 지, 지랄 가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니, top이 유리한데 왜 top 쪽을 안 오냐! 니달리야.
죽음은 상처를 남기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진짜.
검은 안개를 빠져나오는 직접 공부하겠습니다. 내게 맡겨라! 뒤처졌어? 그럼 비명을 따라.
까비. 따봉질까지. 바로 인피 갑니다. 인피. 그 다음에 고연포 밤끝 가면 될 듯.
쉬울 거라고 하진 않았어. 쉽다는 사람들은 벌써 모든 게 사라졌던 때문에.
아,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넌 내 것. 지하철을 벗어나 정말 좋은 해방돼.
아, 근데 카타리나한테 물리면 좆, 좆될 것 같은데?
고통의 주인은 내가 아니야.
카타리나 계속 숨어있어 지금.
시작이다.
봐봐, 계속 숨어있네. 타워 다이브도 당할 것 같은데?
벽도 언젠가 무너지기 마련이야. 나도 마찬가지지. 껍질.
아, 여기 신지도 올 것 같은데. 이거 신지도 오니까 빠지죠? 이건 빼야겠죠 당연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직도 악몽이 기억나. 이제 꿈을 꾸고 싶어. 이 천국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내 앞에 서 있다.
까비.
폭풍이 닥쳐서야 깨어나는 이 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개잘 싸웠다, 그지?
평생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왔고 나왔고 고연포 나오면서 카타리나를 멀리서 한 대씩만 치면은 괜찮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차라리 죽길 바라.
학살 중입니다.
<laughs> 카타리나 멘탈 붕괴됩니다.
생명은 내 저주가 아니라 삶의 징.
오, 와, 얘 Q 그거 그거 돼가지고 피해졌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다행이다.
잘.
휴.
과거는 파도와 같지.
와, 세나 센데? 세나 존나 세네. 세나가 존나 세나?
그것만으로 충분해. 모두를 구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존나 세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진짜 리얼 깔끔했다. 내가 왜 이, 이걸 갔느냐, 여러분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어만 나와도 승률이 무려 팔십 퍼센트. 이 기록을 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이 코어만 나와도 다른 것들이 좀 승률이 박살이 나 있었잖아, 지금. 그나마 비비는 게 얘인데 칠십삼 퍼센트. 하, 이 미친 승률 유지했다. 아, 탑만 왔는데 여러분들 이 대 일까지 이기면서 딜량 일 등까지 만들면서 아무 도움 없이 리얼 깔끔했다, 진짜로. 지금 또 적팀들 싸우네요, 보면은. 닌 잘한 줄 아나 골비나.
오케이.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